최우.
수빈.
수빈.
나 이거 봤어.
3.
봤어. 잠깐, 잠깐, 잠깐.
그의 우리는, 그의 우리는.
그렇지. 3, 2, 1.
국연수.
천천히 들어볼. 잠깐만요. 한해 잠깐만요.
한해.
천천히 들어볼. 잠깐만요. 한해 잠깐만요.
야, 취약.
자, 연희의 영희의.
연수.
정답입니다. 연수. 야, 영수 헷갈렸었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자, 이제 연예인과 그리고 K 간식과 비연예인 그리고 시청자 참여.
이렇게 오래 참여할지 몰랐어.
도전!
도전!
도전! 약과 화이팅! 강다니엘 화이팅!
도전! 화이팅, 화이팅.
보여주세요. 김민규.
오케이.
김민규. 김민규.
와, 야, 어렵다, 어렵다.
뭐야?
저 내 거야.
그런 거 같아.
몰라, 다 몰라.
평범한 이름이다.
수빈 씨 약간 우유를 뿜을 뻔했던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아시쓰리?
친구 모두 예.
한해.
한해.
김수빈?
예라이.
실패.
예라이.
실패.
예라이. 예라이 약과. 예라이 약과야. 야, 약과 예라이. 예라이.
야, 오늘 초면인데.
진짜.
예라이.
최대치를 하신 거야, 최대치를.
제가 제대로 들은 거 맞죠?
예라이.
예라이. 제가 제대로 들은 거 맞죠?
예라이.
예라이.
예라이. 예라이.
그렇게 하는 거야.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야.
예라이.
잘했어. 잘했어. 아우, 좋다. 재밌다.
유럽 국가와 이름이
얼추 느낌이?
발칸반도 이런 것도 해봐. 아니, 해보니까.
발칸반도를 어떻게 해?
결정적인 힌트. 발칸반도. 여자 주인공 이름 발칸반도요.
계속 옆에서 하라잖아요. 발칸반도를.
성이 발칸이에요.
어디서 오신 거야?
자, 수빈 양 힌트 조금 줄 수 있나요?
좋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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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기 뭐가 좋아?
좋지?
좋지.
세윤.
거기다.
조지야.
정답입니다.
와. 왜 좋지야?
시청자 성공. 어디 사는 누구예요?
아, 서대문구 문세윤입니다.
네, 서대문구 문세윤.
예, 예, 고맙습니다.
연예인들 이겼어요. 연예인 이겼어요. 자, 결승전입니다. K 간식 대 K-팝의 대결. 자, 갑니다. 보여 주세요.
아, 진짜 몰라.
와, 야, 이거 어렵다.
나 몰라.
전교민. 정교빈 떴습니다. 정교빈.
아, 야, 어렵다.
정교빈.
날 사랑하는.
어허. 아, 그러니까 유행어 한번 떠올려 보세요. 드라마 명대사 한번 떠올려 보세요.
가만 안 둬.
가만 안 둬.
천지간수를 묻더라.
아, 왔다 왔다.
민소희! 가만두지 않을 거야. 나 당신이 죽인 구은재야.
점 찍기 전, 점 찍고 나서 다 맞춰야 됩니다. 결승전입니다.
다니엘.
다니엘!
민소희.
어?
미네리?
50% 정답.
민소희는 맞아. 민소희 나 들어본
50% 정답.
성까지 바꿨구나.
두 분 고개 숙이세요. 자, 공개합니다. 여러분께만 공개합니다. 자, 오픈.
야, 너무
아, 이분이네요. 아, 이분이에요. 네, 확실히 달라요. 자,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아니 너무 뜬금없다.
더 어려워. 자, 우리 신동엽 씨 힌트 있습니까?
이 성을 딱 쓰면은 혹시 뭐 재벌 쪽인가 뭐 약간 뭐 그렇게 사람들이 좀 생각을.
아, 이건 너무 선배님만 하시는 얘기 아니에요?
구씨인가 구씨? 구씨인가 구씨?
한해.
구.
오, 오,
구. 연경?
60% 정답.
그렇지.
소고기집 이름 느낌.
소고기집 이름?
이게?
왜? 아니 그러지 않나요? 약간 고급 소고기집 느낌 아니에요? 아닌가?
다니엘.
다니엘.
민소희.
민수 그리고
구. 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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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아!
뭐야?
90% 정답. 90%.
아니 정밖에 생각이 안 나.
한해.
조금만 더.
한해.
민소희.
생각해.
군재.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아니 은지가 왜 소고기집이에요?
예라이.
예.
아니 그 찐팬을 왜 헷갈리게 만들어?
예라이.
몰랐어.
야, 이 약과야.
강다니엘을 이기고 K 약과가 우승을 차지합니다.
난 진짜 정답일지 몰랐어.
아니야.
좋겠다. 아, 짓밟고 올라갑니다. 짓밟고 올라가요. 아, 꾸기고 올라갑니다.
야, SNS 다 나가.
뒤통수 진짜.
네, 축하드립니다. 예, 모르는 뒤통수. 어쩔 수 없죠.
먹는 거 맛있게
형 세트랑.